네, mikemall 창고정리 제품. 네, 이번에는 예, Sennheiser네요. Sennheiser 그 유명한 예, 카메라용 마이크죠. 예, 지포 시리즈, 에볼루션 지포 시리즈, 네, 카메라용 마이크 한번 아, 언박싱 해드릴게요. 일단은 싸게 파는 이유는 아, 보시다시피 지금 박스가 아주 많이 헐었고요. 한번 테스트를 했던 것 같아요. 제품이 개봉을 해가지고. 네, 이 제품 한번, 한번 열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보시면, 네, 예, 보시면, 네, 한번 개봉해서 테스트를 했던 제품입니다. 저희 매장에서. 어, 보시면 설명서, 그 다음에 예, 송신기, 수신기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케이블 어떤 게 들어가 있죠 지금? 케이블 보시면은 네, 삼 점 오 단자, 예, 카메라 연결할 수 있는 삼 점 오 단, 아, 핀마이크네요 이거는.
네, 핀마이크.
죄송합니다. 예, 엠이 투 핀마이크, 엠이 투 핀마이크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예, 엑스엘알 순놈과 예, 삼 점 오, 네, 수신기 예, 연결할 수 있는 요거 믹서에 연결이 가능하겠죠?
네.
그리고 이건 뭐죠?
삼 점 오 대 삼 점 오입니다.
예, 삼 점 오 대 삼 점 오. 요거는 당연히 카메라에 디에스엘알 카메라나 일반 카메라에 연결할 수 있는, 마이크 단자에 연결할 수 있는 케이블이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믹서 연결, 그 다음에 카메라 연결, 그 다음에 이거는 슈입니다. 카메라에 연결해서 쓸 수 있는 예, 수신기 슈입니다. Sennheiser. 일단 그리고 마이크가 소리가 나는지 한번 테스트 한번 해드리고 촬영을 이어가겠습니다. 네, Sennheiser 카메라용 예, 핀 마이크죠. 근데 카메라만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예, 믹서 연결해서 쓸 수 있으세요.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그 엑스엘알 케이블이 들어가 있어서 지금 엑스엘알 케이블 연결해서 한번 소리 테스트 하겠습니다. 뮤트 풀어주시고요. 소리 내주시죠.
Sennheiser 마이크는 mikemall.
아, 예. 네, Sennheiser 예, 레벨 잘 뜨고 있습니다. 다시 한 번만 내주세요.
마이크는 mikemall.
네, 소리 아주 잘 나고 있습니다. 이번 기회에 예, 구매하시면은 필요하신 분들한테는 뭐 아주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일 대일 맞춤 상담을 원하신다면?